자, 다음은 메르세데스-벤츠 부스입니다. 이 벤츠가 럭셔리를 엄청나게 강조를 하잖아요. 그 다음에 럭셔리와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이제 전동화인데, 지금 보시면 전동화 모델의 산물 <laughs> EQE 모델을 먼저 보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EQ 브랜드가 단물이 조금 빠진 것 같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이 EQ를 제가 지난 부산 모터쇼인가 서울 모터쇼에서 그 EQS가 최초로 공개됐을 때 그때 딱 봤을 때 디자인이 뭐 그때 첫인상이랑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별 로고가 박혀있는 모양새라든지 그냥 전체적으로 EQ 브랜드 라인업의 모델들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는 거고요. 세그먼트만 좀 다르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뭐 실내 공간도 사실 럭셔리, 럭셔리, 럭셔리 <laughs> 모든 하이테크적인 럭셔리를 다 집어넣었다 라고 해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뭐 EQS는 그 하이퍼 스크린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. 근데 소재를 보시면은 진짜 막 새하얀 나파 가죽에 <laughs> 막 대시보드 이런 데가 엄청나게 크롬 소재도 많이 사용을 했고, 근데 전동화인데 크롬 소재를 많이 사용해 약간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, 아무튼 이 실내를 보시면은 진짜 완전 화려함 그 잡채 <laughs> 그걸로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하이테크적인 전동화 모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AMG EQ 53 4MATIC 플러스 모델은요, 이 현존하는 벤츠 전기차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출력을 발휘할 걸로 보이고 조만간 출시를 한대요. 오늘의 진짜 주인공은 요 모델이거든요. 메르세데스-벤츠의 메르세데스 AMG SL 63 4MATIC 플러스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요게 7세대 모델이고 9년 만에 변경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앞쪽에 보시면은 사실 이 모델이 굉장히 오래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디자인을 이어왔다라는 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SL 디자인을 좋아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고요. 저는 확실히 이 EQ 전동화 라인업의 모델들보다는 이 벤츠가 원래 기존 내연기관에서 보여줬던 그런 스포티한 디자인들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그릴 같은 부분 AMG 전용의 그릴을 사용을 했고, 여기에 슬롯이 12개가 들어간 걸 확인을 또 해주실 수가 있죠. 그래서 굉장히 AMG 모델답게 좀 역동적이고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이런 외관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. 그리고 보닛이 진짜 길어요. 리어 램프 안에가 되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하나하나 모형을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이거 뭔가 방향지시등 켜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. 이 모델은 사실 300SL의 좀 후속 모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전형적인 그냥 스포츠 로드스터 모델이고요. 그다음에 SL 최초로 4륜 구동과 rear axle을 적용을 했대요. 근데 이거는 사실 뭐 탑승을 해봐야지 <laughs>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디자인적으로만 좀 더 살펴보면은 달라 달라. 문이 되게 무겁네요.
오, 진짜 낮다. <laughs> 다시 너무 낮은데? 와, 와. 와, 이거 시트 포지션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낮네요. 와, 너무 고급스러워. 이거 타고 가고 싶어. <laughs> 봄나들이 가고 싶어. 이게 약간 봄 날씨에 또 로드스터 모델을 공개를 해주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스티어링 휠에도 카본 파이버가 이렇게 다, 와, 위아래로 달려있고 AMG 막 적혀있고 여기에 <laughs> 부메스터 스피커도 진짜 화려하게 되어 있고 아까 EQE에서 봤었던 그 디스플레이 있잖아요. 중앙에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세로형으로 마련을 해줬습니다. 그냥 요런 데 다 카본이고 막 이 송풍구에는 다 그 크롬 소재 쓰였고 되게 부들부들한 가죽 소재로 막 적용이 되어 있고 막 뒤에는 또 막 헤드레스트에는 AMG <laughs> 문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. 여기도 AMG. 그다음에 나파 가죽 자체가 되게 부들부들해. 달리고 싶어. 오빠 달려! <laughs> 자, 그리고 럭셔리의 아주 그냥 궁극의 <laughs> 초럭셔리를 보여주는 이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680 4MATIC 버질 아블로 에디션. 이름이 진짜 길다. 에디션인데 요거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150대만 한정 판매를 하는데요. 국내에서는 20대를 도입을 해서 국내 고객들한테 이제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마이바흐랑 협업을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외장부터 일단 달라요. 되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 외장이 나 완전 비싸 보이지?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이고 이 차의 가격이 공개가 되지는 않았는데 그냥 일반 S680이 한 3억대 정도를 보여주고요. 그다음에 S680 100주년 기념 모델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한 4억 중반대를 보여주는데 그 가격으로 좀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. 아무래도 이 모델은 한 4억 후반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안쪽 부스로 오시면은 여기 프로젝트 마이바흐라고 해서요. 요게 약간 off-roader 모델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설명을 좀 저도 읽어볼게요. <laughs> 설명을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과정에서 약간 플랜테리어 디자인을 넣어서 이렇게 뭔가 식물 배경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가 벤츠의 총괄 디자이너, 지금은 이제 가셨지만 그 고든 바그너하고 이 패션 아이콘으로 불리시는 버질 아블로, 이 두 분이 협업해서 탄생한 전기 쇼카라고 합니다. 실내가 대박. 오? 실내가 <laughs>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 저거 약간 마사지 기능이 <laughs> 들어있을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아무 말인가? 실내에 되게 그 바디프렌드 안마의자가 있는 듯한 그런 <laughs> 운전석이 들어가 있고. <laughs> 왜 웃어요? <laughs> 아무래도 마이바흐랑 협업을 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쪽에 대시보드가 진짜 뭐야? 계기판이 조수석에 있는 건가요?
오, 계기판이 또 희한하게 조수석에 있네. 아무튼 이 차는 나중에 향후에 미래 벤츠가 보여줄 뭔가 아웃도어 럭셔리의 감성을 모두 모두 집어넣은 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닛이 진짜 길고 휠 진짜 크고 럭셔리 그 자체인 그런 쇼카입니다. 그리고 대박! 저는 이거 보고 진짜 <laughs> 저는 저 SL 모델보다 이게 훨씬 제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은 지금 벤츠랑 그 몽클레어 패딩 있죠? 몽클레어 패딩이 협업한 쇼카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보이세요? 지금 여기 <laughs> 루프 쪽에 이렇게 몽클레어 패딩 그 자크를 형상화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굉장히 볼륨감이 빵빵한 네 바퀴의 휠이 들어가 있죠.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게 아시아 최초로 공개하는 프로젝트 몬도지라는 쇼카고 몽클레어 패딩이랑 G바겐을 협업을 해가지고 이거 그냥 바퀴 하나에 내 몸이 이렇게 가려지겠는데? 대박 크다. 너무 신기한데요? 나는 몽클레어 패딩 없는데 벤츠는 <laughs> G바겐은 몽클레어 패딩도 있고 좋겠다. <laughs> 그래서 벤츠가 이 쇼카로 말하고 싶은 게 우리는 전동화를 추구하고 항상 럭셔리를 추구하는데 이렇게 뭔가 패션 브랜드와도 한번 협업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새로운 럭셔리를 지향할 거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이번에 이런 전시까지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거 볼 때 표정이 약간 막 이런 <laughs> 표정이야. 그리고 여기에는 G63 K 에디션. K 에디션에서 딱 느낌 오셨죠? 지금 빨강색, 파랑색, 한국의 태극기 문양을 <laughs> 상징하는 컬러들이 들어가 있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창립 20주년을 기념을 해가지고 태극기 태극 문양에서 영감을 얻은 컬러로 이렇게 에디션을 내놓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차체는 G바겐이에요.